오늘은 아주 아주 기쁜 날입니다. 왜냐면 한 달에 한 번만 찾아오는 저의 월급날이기 때문인데요.
월급 받은 기념으로 주변 사람들한테 flex하며 보낸 바빴던 하루.
그리고
자세한 월급 관리법, 도움되는 돈 얘기하면서
처음으로 제 월급까지 까버렸는데요. 23살 직장인의 월급 받은 날.
바로 보러 가시죠.
안녕 보링차들.
아, 피곤해.
오늘 잠 1시간밖에 못 잤어요. 편집하느라. 오늘은 조금 오랜만에 저의 하루를 그냥 스근하게 담아보려고 해요. 최근에 뭔가 좀
특별한 일상들만 보여드린 것 같아가지고
진짜 제 일상을 조금 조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출근 준비하고 있어요.
오늘 10시까지 출근해가지고 바로 회의 있어가지고.
네.
근데 이렇게 아니라고 했잖아.
어떻게 맞춥니까, 씨발년아.
대충 예상.
지금은 회의하러 왔어요.
아, 대충 예상이 9천에서 1억인데 뭘 또 예상을 하냐고, 씨발년아 말을 하고.
이거. 근데 일단
합쳐가지고.
그 나한테 기획안을 주잖아. 누가 뭘 하냐를 난 제일 많이 보거든. 그냥.
8억 뭐라고 하면 그 사람들을 더 찾아볼 것 같아. 이해인처럼 이렇게 했었던 사람들을 한데 모아놓고 8억 모을 수 있었던 이유, 그러니까 여기서 발전이 안 되는 거야. 더 확장이 돼야 되는데 이제.
뭐야? 지금 오전에 회의를 한 2시간 했고요. 촬영하러 왔어요.
뭐 먹는 촬영한대요. 우와, 맛있겠다.
이게 개 존맛이야. 지금은 저희는 성수로 나갈 거예요.
성수.
저 이제 또 회사가 딱 하필 그 중간에 있기 때문에 오늘 이제 구독자분들이랑 이제 오마카세 데이트를 하는 날이에요.
쇼핑하기 아주 좋습니다.
아, 오늘.
그래서 800명인가?
겁나 많이 지원했어. 딱 이제 그중에 2명 뽑은 거야.
그래서?
근데 공교롭게도 둘 다 20살 여자야.
응, 응, 응. 완전 20살 애기들이네?
애기들인데 한 명은 나 때문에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미국 학교 이번에 입학하고,
응. 어, 어,
살 20kg 빼고 과일을 다이어트 한대.
어,
한 명은 실용음악과 학생이래.
말을 너무 예쁘게 하길래 홀린 듯 뽑아버렸어.
그래서 이제 그 친구들 오늘 만나니까 선물을 좀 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 디퓨저.
약간 그 실용음악과부터 좀 해볼까?
냄새 좋던데?
휴양지 5성급 호텔 이런 거 찾아줘야겠다.
근데 뭔가 이렇게 딱 쉴 때 자기 전에 맡을 수 있는 냄새가 좋던데?
이런 느낌.
아, 쇼핑백 그린 세트 하나 블랙 세트 하나 따로 맞으세요?
아, 다 했다.
편집 다 했다.
지금 이제 5시 14분 그 오마카세.
먹으러 간 지가 지금 40분 정도 남았는데
근데 제가 오늘 사실 월급이 들어온 날이에요. 제가 며칠 전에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
제 돈 관리법에 대한 그런 영상이었어요.
근데 사실 제가 그 영상에서 알려드린 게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그냥 예금으로만 8억 모았다 이렇게밖에 안 해가지고 사실 한 줄 요약하자면
돈 관리법은 저는 재테크를 해본 적이 없고 은행에서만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 댓글로 어떤 분이 월마다 이제
들어오는 돈을 어떻게 관리하는지도 좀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사실 저도 완전 전문적으로 관리를 하는 건 아니지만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마침 월급도 들어온 김에 제가 월급을 한번 최초로 공개를 해볼까요? 근데 일단은
유튜버라는 직업 자체가 프리랜서다 보니까 만약에 제가 이번 달에 일 안 한다?
하는 만큼 벌고 그럼 아예 못 벌 수도 있는 거예요.
빵원에서 몇 천만 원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이번 달에는 제가 조금 열심히 해가지고 좀 많이 들어왔어요. 보시면 이번 달에는 이 정도. 그러니까 이번 달에 들어온 게 이제
저번 달 일한 게 한 달 뒤에 입금되는 시스템인데
저번 달에 제가 진짜 좀 열심히 했어요.
쉬는 날도 없고 친구들도 잘 안 만나고 밤새는 일도 진짜 많고
좋은 수익을 얻었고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 덕분이고 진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돈을 제가 보통 어떻게 관리하는지
조금 러프하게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제가 예금만 했었다고 했잖아요.
진짜 최근에 새로 시작한 게 있는데 미국 그 ETF라고
미국 주식에도 좀 투자를 하기 시작했어요.
아주 소량씩 ETF는 약간 미국의 여러 가지 주식들을 모아놓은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햄버거가 주식이라면 햄버거 세트가 ETF인 그런 셈입니다. 그래서 뭐 햄버거 세트로 사면 더 편하고 다양하게 먹을 수 있잖아요.
애플이나 구글, 아마존
뭐 이런 유명한 미국 회사들을 모아놓은 주식 세트가 ETF라고 보시면 돼요. 조금 어려울 텐데
그 ETF에도 종류가 엄청 많거든요.
조금 수익률이 조금 낮지만 그래도 안정적인 곳에 투자를 하고 있어요.
좀 매달 적립식으로 투자 중이어서 한 4천만 원 정도는 여기다가 넣을 거고, 그리고 제가 예금은 두 종류를 드는데 예금은 뭐냐면 일정 기간이 지나면
이번 달에 들어온 돈에 은행에 돈을 맡기고 은행이 이자를 붙여가지고 제 돈을 조금 더 올려서 주는 그런 시스템인데 한 1,000만 원 정도?
이번에 이렇게 들어왔으니까
1년짜리 정기예금을 들 거고 한 달짜리 단기예금을 들 거예요.
그리고 500만 원 정도를
저는 이제 뭐 세금을 낼 일도 있고 갑자기 갑작스럽게 지출이 생길 수도 있는 상황이 있어가지고
막 모든 돈을 꽁꽁 묶어놓으면은 그 갑작스러운 지출에 대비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바로바로 뺄 수 있게끔 단기예금도 조금 몇 개 들어놓은 편이에요.
그러고 이제 그러면 한 200만 원 정도 남잖아요. 그거를 이제 제가 보통 쓰는 이런 카드.
일반 통장에 넣어둡니다.
근데 이제 너무 많이 두진 않고 저는 500만 원 이하로 두는 편이에요.
그거보다 많으면 좀 그래서
저 오늘 월급 들어오는 날이어가지고 좀 이런 딥한 토크를 조금 해봤고, 여러분이 또 이렇게 좀 금융 얘기하는 거 좋아하시더라고요.
좀 진지해가지고 재미없을까봐 다 안 했었는데
어쨌든 이제 한 40분 뒤에 뽀링차들 만나러 가는 날이에요. 진짜 신청을 진짜 많이 해주셨거든요.
한 700, 800분 정도 신청을 해주셨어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2명을 뽑았어요. 진짜 사연을 이렇게 길게 써서 보내줬거든요. 이렇게 오늘 일정은 다 했고 이제 남은 시간 동안 제가 뽀링차들한테 줄 편지를 조금 써보려고 해요. 짜잔! 길게 썼어요.
쓰다 보니까 주제가 설명이 많아가지고
자, 이제 오마카세 먹으러 갈까요? 드디어. 어머, 이미 도착했다네?
어딨지?
아, 나 진짜 너무 떨린다. 미치겠다. 채주부 팬미팅 때보다 더 떨린다, 이거. 아, 저 이빨 체크 좀 할게요. 뚱킹, 뚱킹. 여기 회사 뒤쪽에 스시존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
촬영 괜찮죠?
굉장히 긴장됩니다. 저 진짜 너무 떨려가지고 K 씨의 이러지 마 제발 K-pop 듣고 있었어요.
응. 응. 나 본 지 얼마 됐어?
저요? 저 진짜
언니 이런 말 하는 죄송하지
H체계물 만드실 때부터 봤어요.
진짜? 내 계란 노른자 시절?
네. 진짜요. 진짜요.
어, 제대로 뽑았다.
진짜 오래 봤어요.
근데 그때부터면 진짜 한 8, 9년 됐겠는데?
맞아요. 진짜 시작한, 네, 진짜 시작한 초창기.
나 6학년 때였으니까. 어, 개민망하다 근데.
네.
안녕하세요. 나린이, 헤라.
네, 저 어?
맞아요. 왜?
성함이 테라요?
테라? 맥주.
내가 놀렸었어.
우와, 진짜.
맞아, 그 유튜브에도 있어요.
아니, 우리 지금 두 번째 간 거 아니야.
아, 진짜요?
유튜브에.
응.
30명 초대해서 팬미팅 했어가지고.
네, 왔었거든. 이분 성함이 말해도 되나? 테라여가지고 제가 맥주 이래버렸거든요. 아니, 나를 슬라임 만들 때부터 왔대.
맞아요.
슬라임을 만들었어요, 그걸?
오. <laughs> 슬라임 유튜버였어.
진짜 애기 때.
내가 5학년 때 시작해서 미니어처를 했어, 1년 동안.
아.
맞아.
근데 이름 미니아워였고 6학년 때 계란 노른자로 바꾸면서 슬라임을 했어.
음.
근데 구독자 200명에서 안 느는 거야.
그 200명 중에 한 명.
와, 진짜 대박이다.
네.
이거 지금 다 지켜본 거 아니야?
네, 맞아요.
<gasps> 대박이다. 진짜 잘 뽑았다.
그러니까 너무 마음이 아파요. 언니가 속상해 하시는 영상을 올릴 때마다.
내가 언제 속상했지?
아, 그러니까 약간 아, 저요.
우리가 속상한 거지? 언니는 안 속상했어.
난 좀 단순해. 처음 본 영상이 뭐야?
체육대회.
어?
체육대회.
진짜 언니 입 닫는.
맞아.
내 영상 다 봤어? 하나도 빠짐없이?
네.
진짜?
네. 심지어 어디 채널에 나온 거 이런 것도 진짜.
어, 다
네.
진짜?
네.
찾아보고. 어.
나보다 잘 알겠네. 채주부도 다 봐?
네.
다 보지.
개인 채널까지?
응.
네.
어머!
언니 나오니까.
<laughs> 진짜?
어.
우와, 감동이다.
이거는
진짜 맛있어.
응.
딱 계시던데? 너무 바쁘니까 번호 놓을 틈도 없어. 아, 배가 터져서 없어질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이제 볼링차들 회사 투어 한번 시켜주고 그리고 저희끼리 놀러 갈 거예요.
2층부터 하나씩 내려보자.
여기 우리 샘플실. 아, 영상에서 근데 바뀌었구나, 생각해보니까.
그렇긴 한데 신기해. 우와. 내가 샀던 것들이 많다.
관리비 진짜 좋지. 우와.
여기가 직원분들. 근데 여기가 원래 다 여기서 일했었는데
이제 사람 너무 많아지니까 똑같이 3층에 만든 거야.
여기 똑같이 생겼지? 4층이랑. 2층 헬스.
보링이 언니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저희 언니 진짜 재밌고
진짜 멋지고 진짜 사랑스럽고
더 유명해져가지고 언니가 행복만 하셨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저희 <laughs> 바람입니다.
어, 저도 오래 본 팬으로서 일단 언니가 상처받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본인을 우선적으로 생각했으면 좋겠고,
아프지 말고 다치지 말고.
그냥 행복하길 바라는 게 팬의 마음이겠죠?
또 언니는 카메라의 모습과 진짜 똑같습니다.
보링 하트.
<laughs>